예, 안녕하세요. 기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참석해 주셔서. 이번에 대일항쟁기 강제동원 피해 여성 근로자 대법원 배상 관련 1주년을 맞이하여 별다른 조치가 없어서 성명서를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예, 우리 일제잔재 청산 특별위원회에서 성명서를 발표하기 위해서 우리 시간 되시는 의원들이 모이셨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친일잔재 청산을 위해서 앞으로 많은 노력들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성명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일항쟁기 강제동원 피해 여성 근로자들에 대한 일본 전범 기업들의 배상 책임을 묻는 대법원의 역사적 판결이 나온 지 1년 되는 날이다. 그동안 일본 정부는 대법원 판결을 인정하기는커녕 1965년 한일협정으로 모든 청구권이 소멸됐다고 주장했고, 오히려 한국 정부가 국가 간 협정을 위반하고 신뢰를 깨뜨렸다며 수출규제, 화이트리스트 제외라는 경제 침략을 도발했다. 대법원 판결은 일본 정부와 전범 기업들이 불법적인 식민지 지배, 전쟁 수행을 위해 강제 동원한 피해자들에게 저지른 반인도적 불법 행위에 대한 배상 책임을 요구한 것으로 일본 정부가 소멸됐다고 주장하는 청구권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것이다.
하고 있다. 경기도의회도 이 과정에 적극 동참해왔다. 해당 상임위에서 일본의 경제 침략을 규탄하는 결의안을 채택했고 주한일 대사관 부근 소녀상 앞에서 의원들이 1인 릴레이 시위를 벌였으며 일본 경제침략 비상대책단, 친일잔재청산특별위원회 등을 구성하여 변화하는 상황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있다. 또한 강제동원 피해 여성 근로자에 대한 실태조사 연구 용역을 통해 생존해 계신 피해자들의 현황을 제대로 파악했고 이를 바탕으로 그분들에게 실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조례 개정안을 발의하여 이번 회기 중에 처리할 예정이다. 최근 일부 정치권에서 지소미아 연장을 계기로 한일 관계 개선을 위해 여러 방안을 내놓고 있다. 양국 간 대화를 통해 관계 개선을 추구한다는 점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으나 논의의 방식이나 방향에 대해서는 우려를 금할 수 없다.
첫째, 대법원 판결의 핵심이 피해자 개인에 대한 전범기업들의 반인도적이고 불법 행위에 대한 배상 책임을 묻는 데 있으므로 피해 당사자들의 의견이 무엇보다 앞서 고려되어야 한다.
국가가 보호하지 못해 타국에 의해 개인이 입은 피해를 당사자의 의견을 무시하고 국가가 나서서 가해국과 협상을 통해 무마하려는 것은 피해자를 두 번 희생시키는 것이다. 둘째, 일본 정부의 전향적인 자세 변화가 있기 전에 섣부른 타협은 매우 위험하다. 1998년 김대중 대통령이 일본을 방문하여 당시 일본 총리 오부치 게이조와 정상회담을 갖고 과거사에 대한 일본의 반성과 사죄를 바탕으로 한일 간 미래지향적인 신시대를 천명한 공동성명을 발표했으나 이 선언의 정신이 지켜지지 못했던 경험을 잊지 말아야 한다.
일본은 강제동원 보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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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제동원 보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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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상하라!
한 번만 더 해주십시오. 자, 한 번만 더 해주십시오.
일본은 피해 여성 근로자 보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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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상하라!
예.
일본은 반인륜적 행위에 대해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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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죄하라!